연결, 연결, 그렇지. 아이, 빨리 와. 다시. 고. 아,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. 그렇지, 또. 아, 일로 와야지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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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바로 돌아, 바로 돌아, 바로 돌아. 고, 슛. 그렇지. 해트트릭 오늘 쉽게 삼아야 됩니다. 자, 오케이, 여기까지. 스윙, 그렇지, 스윙에 안쪽에 차는 시간에 공까지 봐야지. 이렇게 하면 번트다, 번트. 이거 번트잖아. 그러면 멀리 안 나가. 그러니까 어때? 패스도 어때요? 스윙을 해야지. 물론, 물론 정적으로 감각 훈련도 필요한데 상황을 계속 그려서 이미지도 그려서 해야 돼. 그래야 내가 나중에 경기 갔을 때 어때요? 어떻게 될지 나오겠지. 봐봐, 하다 보니까 어때? 실수 나오는 게 어때? 나한테 잘못 주면 어떻게 돼요? 다음 편한테 쉽게 갈 수 있어, 우리 편한테. 그렇지. 공격! 잡고, 슛! 그렇지, 빨리 와, 바로 와, 바로 와! 갔다가, 갔다가, 나와! 붙어! 아, 그렇지. 벌려, 왼발! 그렇지, 슈팅! 그렇지. 또 연결, 갔다가, 헤이, 붙어! 그렇지, 움직여! 헤이, 오른발! 그렇지. 오케이, good! 갔다가, 헤이.